아, 오늘 경칩이요.
네.
경칩이면 그 깨구리학지 맞죠? 깨구리학지 이제 눈을 뜨는 날.
그쵸.
그렇죠.
동면에서 깬 거죠.
아, 그렇구나. 아, 예전에는 요쯤 되면 경칩 전에 깨구리지 잡아먹으러 많이 돌아다녔거든요.
네. 아, 진짜요?
예, 예. 바위 이렇게 뒤지면은 잡아먹었어요.
잡아먹는다고요? 그 조그만 걸요?
컸어요. 그때 어렸을 때는 되게 컸거든요.
정말 개구리의 천적이었군요.
아, 그때는 먹어도 됐어요. 근데 요새는 이게 불법이죠.
황소개구리는 괜찮아요.
황소개구리는 잡아주는 게 좋잖아요.
먹을 것도 많잖아요, 또.
아, 그렇죠.
그럼요. 살도 있고.
근데 황소개구리는 제가 한 번도 안 먹어봤거든요.
한번 도전해보세요.
근데 저는 황소개구리는 먹어봤어요. 뒷다리.
아, 그래요?
네.
그거 어디 팔죠?
<laughs> 뭐 그런
<laughs>
그거요?
것까지 알려줘야 돼요.
아니, 나
저는
아니, 그냥 시골 가면 웅 하는 거 많이 있어요.
궁금해서 먹고 싶어서. 아, 그래요?
응.
시골에 갔을 때 삼촌하고 낚시해서 잡아서, 예, 해서 먹었었어요.
네. 오,
튀겨서.
오, 그렇구나.
근데 생각보다 진짜 맛있더라고요.
약간
맛있죠.
맛있어요.
닭고기 맛 난다 그러던데요.
네, 되게 고소하고요.
예, 예.
닭고기 맛도 살짝 나고 그 아주 씹는 맛이 참 기가 막혀요.
고소하고, 맞아요.
네.
네.
쫀득쫀득하고.
아, 우리 주철 씨가 미리 알았더라면 황소개구리가 이렇게 많이 번식하지 않았을 텐데.
음. <laughs> 아니,
그러네요.